인천 상륙작전 무슨 캠프죠? 수학캠프, 그죠? 자, <laughs> 작년에 부천 뉴비전에서 수학캠프 한번 했잖아요. 이제 다시 또 수학캠프를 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지금 또 오늘부터 에복스를 시작한 우리 뉴비전 공동체도 있는 것 같고, 지난주에 또 에복스를 시작했던 공동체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기간이에요? 또 에복스 기간이잖아요. 와, 그래요. 의미가 많은 것 같아요. 또 2024년 또 1월 2일이고 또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그런 의미로 함께 이렇게 수학 캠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죠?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 합독할까요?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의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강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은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거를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그래 오늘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갑자기 죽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모세의 사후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간 선지자가 돼서 요단강을 건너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제 이끌어가는 그 사명을 부여받는 내용이 오늘 여호수아 1장의 말씀이에요. 그렇죠? 모세는 정말 특별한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종이잖아요. 모세의 지팡이 있잖아요. 지팡이를 딱 던지면 뭐예요?
홍해가 갈라지잖아. 지팡이를 딱 던지면 반석이, 그쵸? 물이 나오고, 지팡이를 딱 던지면 만나가 떨어지고. 야, 모세처럼 이렇게 초월적인 능력을 발휘한 선지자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호수아는 누구예요? 모세 수종이야. 그러니까 백성에게 그렇게 존재감이 없는 거야. 이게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끄집어내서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거의 다 했을 것 같아요. 목사님 생각해 보니까. 근데 갑자기 누가 죽었어요? 모세가 죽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이제 얼떨결이지만은 하나님 섭리 안에 있었죠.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 사후에 이스라엘 지도자가 돼서 이제 요단강 동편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입성해야 돼요. 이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이에요? 430년 동안 우상이 숭배한 땅이잖아. 그렇죠? 그리고 천홍성과 같은 여리고성이 있고, 가나안 일곱 족속은 그 어떤 족속과 싸워서 지지 않는 족속이야. 이스라엘 백성은 오합지졸이니까 예언적인 숫자라든지 군사 조직으로는 도저히 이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일곱 족속을 무찌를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백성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를 보면은 얼마나 찌질하게 말을 안 들었잖아. 그치? 고집부리고, 그쵸? 물이 없으면 원망하고, 먹을 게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이 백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인도한다는 게 이 여호수아에게도 엄청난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수아 1장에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많이 반복돼서 언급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호수아가 지금 어떤 심령 상태라는 거예요? 왜 강하고 담대하라고 했을까요? 두려워하니까 그렇겠죠. 그치? 걱정거리가 있으니까. 그렇게 또 하나님께서 위로하고 권면하지 않았을까. 자, 오늘 수학 캠프를 오는 우리 학생 친구들은 어때요? 자, 설레는 마음으로 왔어요?
네.
그쵸. 자랑하려 왔죠. 여러분 수학을 좀 뽐내고 싶은 이런 마음이 있나요? 그쵸? 그런 마음으로 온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쵸? 근데 때로는 자, 여호수아처럼 두려운 마음 있은 친구 있어요 혹시? 나 수포자. 손 들어봐. 없지. 그치? 다 수학을 잘하잖아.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맛을 봤잖아요. 그쵸? 그쵸? 우리 GUS는 안 왔지만은 다른 친구들은 다 와가지고 지난번 수학 캠프 재밌었어요? 없었어요? 재밌었다 하더라고. 나는 수학 캠프는 쉽지 않을 줄 알겠는데 영어 캠프 때보다 수학 캠프를 더 좋았다고 하는 친구들 피드백이 많더라고. 그치? 그리고 기대가 된다고 하는 친구들도 의외로 있더라고. 그러니까 야, 우리가 수학에 대한 부담감, 두려움감이 있는데 의외로 수학이 재밌고 또 하고 싶고 할 수도 있다는 이런 자신감을 가졌던 친구가 많다고 지난번 캠프 피드백을 통해서 이야기한 걸 보면서 야, 그렇다. 뭐든지 시도를 해보는 거야. 그치? 도전을 해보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어때요? 수학에 자신감이 없는 거야. 오늘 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인도한다 했잖아요. 그리고 뭐라 했어요? 미래의 영이잖아. 근데 이미 뭐야? 네가 밟는 땅을 다 뭐야? 주었다는 거야. 그치? 여러분이 2024년 우리가 시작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자, 앞으로 우리가 먼 산이 남았지만은 하나님이 이리 모든 것을 준비하고 세팅해서 가라가는 거야. 뭘로? 발로 밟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거야. 2024년도 그렇고 에복서 캠프도 그렇고 우리 수학 캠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우리가 수학을 할 때 또 선생님의 어떤 지도를 받을 때, 야, 두려운 마음이 있고 걱정할 마음이 있는데, 자, 뭐든지 시작을 해봐야 돼. 여기 속담 있잖아. 시작이 뭐라고?
반이다.
반이라고. 그치? 다 두려움 때문에 뭐냐면 시작을 하지 못해. 두려워서. 두려워서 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목사님 이 말씀을 보니까, 자, 목사님 한 20년 전에 이제 영국을 가게 됐어. 영국을. 그 당시에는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 뭔가 두렵던 거야. 공항에서 막 출국에 넘어갈까, 영국 사람을 대할까 막 그런 걱정 마음으로 갔잖아. 갔는데 잘했을까 못했을까? 못했지. 못했지. 왜? 안 돼가지고 갔잖아. 근데 목사님이 이제 영국을 갔는데 딱 가서 2달 되니까 목사님 이제 잡을 잡았어. 그래가지고 뭐냐면은 여러분 그 피자헛, 여러분 도미노 피자 있잖아. 도미노 피자. 도미노 피자에 취직을 했는데 목사님이 일주일 만에 대형 사고가 난 거야. 한국하고 영국하고 운전이 반대석이잖아. 그래가지고 영국의 아줌마를 박아버린 거야.
와우.
그래가지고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영어가 안 되잖아. 영어가. 그치? 영어가 안 돼. 맨 경찰서도 출동하라 가지고 뭐 서류를 뭐라 하고 뭐라 하겠지. 막 죽는 줄 알았다니까. 그 사건을 통해서 와 이제 와 혹독한 훈련이 됐지. 그러면서 계속 부딪히고 또 이렇게 그 문제를 해결하면서 나름대로도 자신감도 없고 영어에 대해서 좀 능숙하게 된 거야. 아, 이건 별거 아니네. 이런 마음이 들게 됐더라고. 그치? 꼭 영어뿐만 아니라 수학도 그럴 것 같아. 그치? 우리나라에서는 이 수학을 포기한 사람이 중간에 너무 많다고 하더라고. 목사님이 지난번에 이석희 목사님이 부천에서 그 뭐지? 개예배할 때 본인이 수학을 못했다고 그랬잖아. 근데 목사님 좀 반대야. 목사님 수학을 잘했어. <laughs> 영어는 못했는데. 왜냐면은 목사님은 여러분 주산 알아요? 주산?
네.
주산. 그때 목사님 때는 주산이 진짜 보급됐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 진짜 주산을 잘했어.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수학 천재란 말까지 일부 학생한테 들었던 적이 있었어. 중학교 때까지는 잘한 것 같아. 근데 중학교 이후로는 시원찮아. 그냥 갑자기 막 두려운 마음이 생긴 거야. 그래서 힘들다 어렵다 하니까 중간에 포기했기 때문에 중학교 2학년 이후로는 그렇게 수학을 잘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
이게 돌아보면은 야, 그때 도전하고 계속 나아갔으면은 아, 수학을 더 잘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 아쉬움이 지금도 들더라고. 그죠? 아, 뭐든지 그렇구나. 그치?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시련이나 문제, 어떤 나에게 직면하는 것들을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버티고 이겨내고 함께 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고 극복하고 할 수 있는가 하면은 그 자리에서 지체되고 두려움 때문에 모든 것들이 너무 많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렇죠? 오늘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이 찾아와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모세와 함께 하는 것처럼 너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수학도 마찬가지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야. 우리는 우리의 앞에 나아갔던 믿음의 선지자는 화려해 보이고 좋아해 보고 너무 잘하는 사람들 모델을 보잖아. 그들과 비교해 보면 우리는 너무 연약해 보인 거야. 그치? 나는 못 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잖아. 근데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면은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한 것처럼 누구와 함께 한다겠죠? 여호수아와 함께 한다겠고, 그리고 미리 그 땅을 주었다겠어. 발로 밟으면 다 그 땅이 내 땅이 되는 거야. 여러분도 뭐야? 학습도 마찬가지야. 내가 의지를 갖고 두렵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지혜가 부족하면 뭐야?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야고보서에. 그러면 지혜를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간다 하면은 이번 수학 캠프가 또 다른 수학에 대한 자신감, 어떤 분야를 더 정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목사님 한번 해보게 됐어요. 자, 목사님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우리 학생들 가운데는 어리면 어릴수록 무궁한 잠재 능력이 있는 거야, 진짜. 그걸 꺼집어내는 게, 자, 우리 공동체의 이제 지도자 선생님과 우리 사모님, 자, 디렉터, 그다음 이렇게 목사님 역할인 것 같아요. 그렇죠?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은, 자, 여러분 안에 두려움이 있단 말이야. 계속 두려워하지 말라 하잖아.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잖아요. 그게 모세 사후에 여호수아도 너무 두려웠던 거야. 이게 할 수 있을까? 건널 수 있을까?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일곱 적수를 무너뜨린다는 것은 여호수아 힘으로 돼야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그치? 근데 누가 여호수아와 함께 있어요? 하나님 함께 있다 했잖아. 내가 모세와 함께 있는 것처럼 여호수아와 너와 함께 하겠다고 그랬잖아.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오늘 자, 우리 유주영이가 안 왔잖아. 유주영. 그쵸? 그럼 주영이 잘 알죠? 자, 주영이 엄청 찬양 요즘 잘하죠? 그치, 잘하는 편이잖아. 그리고 요즘 찬양 마이크를 잡으면 마이크를 안 놓더라고. 이게 보통 학생보다 20분을 더 찬양을 하더라고. 진짜. 원래 주영이가 그랬을까 안 그랬을까? 안 그랬어. 자, I am 뉴비전 오기 전에 주영이는 무대 공포증이 있었어. 그치? 지금 우리 뉴비전 미니스트리 1년 전에 주영이에 대한 동영상 봐봐. 무대에서 벌벌 떨었어. 그치? 근데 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하나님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무대 공포증이 어디 가버렸더라고. 그치? 그리고 이제 마이크를 잡으면은 자연스럽게 찬양을 하고 맛깔스럽게 멘트까지 넣어. 그치? 어떻게 인도해야 되는지까지 이제 테크닉까지 늘었더라고. 원래 주영이가 그런 주영이가 아니었거든. 그러면서 목사님 생각하니까, 아, 주영이한테 이런 끼가 많은지 목사님 한 번도 생각해 볼 줄 몰랐어.
막 놀라는 것들이 너무 많아. 그치? 우리 뭐 소원이 하영이도 마찬가지고 IM 들어오기 전에 수동적으로 의자에만 앉아있던 친구들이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앞에 리더로 서보고, 그치? 많은 것들을 이끌어간 걸 보면서 야, 우리 학생들한테 무궁한 잠재 능력이 있다는 것들을 목사님 경험하고 체험하거든. 아, 언어도 그렇고 우리 학문도 그렇구나. 그치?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더라고. 근데 그것을 꺼집어내고 그것을 발휘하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든 것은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 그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잖아요. 그쵸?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고 약속의 땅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어. 요단강도 건너지 않았어. 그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감당할 수 있는 일곱 족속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 보여진 상황과 환경은 도저히 그 땅을 넘어가서 일곱 족속을 무찌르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은 뭐야? 가기도 전에, 그치? 요단 동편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벌벌 두려워서 떨고 있는 그 여호수아에게 확신을 주잖아요. 그치? 약속을 주잖아요. 뭐 너와 함께 하겠다. 그쵸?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고, 그쵸? 그쵸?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응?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고 나아가라는 거야. 그치? 2024년도 그렇고 이번 애복소 캠프도 그렇고 이번 수학 캠프도 그럴 것 같아. 실제적으로. 그쵸? 캠프가 이벤트가 되면 안 돼. 실질적으로. 그치? 캠프를 통해서 진짜 수학에 대한 맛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쵸? 자신감을 느끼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닫고, 그쵸? 어떤 한 분야를 정복할 수 있는 이런 캠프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아멘.
그런 마음으로 사모했으면 좋겠어. 진짜 기대했으면 좋겠어. 여호수아에게만 약속하셨던 이 말씀이 그렇게 제한된 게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렇게 약속하시고 우리가 밟는 땅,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붙들고 하면은 능치 못할 게 없다니까요. 그렇죠? 안 되는 일이 없어. 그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학생 선교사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안에 자, 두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어떤 두려움이 있어요? 2024년 다 기대가 돼요? 설레요? 꿈을 꿔요? 아니야. 여러분들은 그럴 수 있어. 근데 나이가 먹는 어른들은 근심 걱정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치? 그런 것 같아. 우리 목사님, 사모님, 우리 선생님들도 걱정이 많더라고. 기대되고 또 사모가 되고 또 어떻게 하실까 대한 소망도 되지만은 또 현실이 녹록지 않거든. 그치? 이제 그런 어떤 문제에 직면하면은 두려움이 확 엄습 오거든. 여러분들은 그 두려움이 엄습에 오는 게 덜할 것 같아. 그치요? 왜? 여러분은, 그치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잖아. 그치? 잘 훈련받았잖아. 우리 두려워하면 뭐 하면 돼요, 여러분?
기도하면 되지. 그치? 와, 우리 윤성이가 말했어? 야, 잘 훈련받았더라고. 윤성이 막 오늘 거기에 창을 보면 막 뜨거운 막 그런 열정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보기 좋더라고. 마찬가지야. 윤성이처럼 돼야 돼. 어려움이 찾아오면 뭐 한다고요? 기도하면 돼. 그치? 어려움이 찾아오면 약속의 말씀을 붙들면 돼. 그치? 또 어려움이 찾아오면 버티면 돼. 버텨. 그치? 그러니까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건 뭐냐면은 버티질 못하니까 그래. 인내하지 못하니까 그래. 왜 포기를 해? 하다가 나는 안 된다. 이런 마음이 드니까 그만두는 거 아니야? 그 자리에 어떤 친구는 3시간 걸렸다면 어떤 친구는 6시간 걸릴 수 있어. 근데 포기하면은 그 분야를 정복하지 못해. 그치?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면은 남들보다 2배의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은 그것을 정복할 수 있잖아. 그치? 근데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중간에 뭐예요? 포기해버린다니까. 그치? 안 된다고 자포자기 하는 거야. 이게 자, 여리고성 그 가나안 땅을 줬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치? 두려움이 있으니까 가장 큰 건 뭐냐면은 우리가 전쟁을 할 때 시합하고 싸움할 때 뭐냐면은 모든 것은 밖의 문제야. 두려움과의 싸움이거든. 두려움만 정복하면은 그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고 정복하는 거야. 그치? 권투 선수가 상대방을 보면 뭐냐, 눈싸움을 한다 하잖아. 눈싸움을. 기를 제압하는 거야. 그러면 상대방을 이길 수 있는 그 펀치력이 생기는 거잖아. 마찬가지거든. 그치? 우리가 자, 이번 수학 캠프도 마찬가지야. 여러분 안에 두려움을 제거합시다. 그쵸? 두려움을 이겨내야지 수학을 정복할 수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어. 그치? 부딪힐 수도 있어. 그리고 씨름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뭐냐면은 그 자리에서 계속 되씹고 되씹고 의미를 새겨보는 거야. 그치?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쵸? 1시간 안 되면 뭐야? 5시간 하면 되잖아. 그치? 주위에서 도와준 사람이 있고, 그쵸? 권면해주는 사람도 있고, 그치? 이게 또 시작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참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아. 어떤 사람은 빨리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더디 가는 사람도 있어. 근데 목표점을 가기만 하면 돼. 사람들은 뭐냐, 평가해. 빨리 왔냐에 그걸 본단 말이야. 어디까지 높이 갔냐에 대해서 그 사람을 측정하잖아. 우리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더라고. 내 형편과 처지 모든 것을 고려해서 내가 안 되는 사람이 끝까지 안주하면은 그것을 하나님 깊이 보시더라고. 그렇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학습력이 뛰어나서 잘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어떤 친구들은 부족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죠? 이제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서 나름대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그 목표점을 향해서 나아가냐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맙시다. 낙심하지 맙시다. 약속의 말씀처럼 강하고 뭐요? 담대하여요. 그죠? 하나님 모세와 함께 하신 것처럼 여호수아와 함께 한 것처럼 우리 뉴제 공동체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죠? 이렇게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수학 캠프를 한번 해봅시다.
그쵸? 기대가 되죠? 중간에 이탈한 친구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끝까지 갑시다. 그쵸? 그러면은 목표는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간절히 한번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 너무 길게 하면 그러니까 다 무릎 꿇어보세요. 여러분 다 무릎을 꿇어보고, 자, 수학 캠프 또 에복스 캠프가 진행 중이고 또 진행됩니다. 그쵸? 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그쵸? 2024년을 여러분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2024년 가다 보면은 두려워할 일이 있고 놀랄 말이 있고, 그쵸? 낙심될 일이 있어요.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어. 근데 하나님은 자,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떤 상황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자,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약속의 말씀으로 되새겨 줍니다. 그렇죠? 이번 수학 캠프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시작이 절반입니다. 이제 벌써 절반은 성공했어. 그렇죠? 우리가 주어진 시간에 그 분야를 갖고 끝까지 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인내함으로 나아간다면은 반드시 우리가 목표한 것을 도달할 수가 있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인내하며 이번 수학 캠프를 통해서 멋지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우리의 자신을 뽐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수학 캠프를 붙들고 예복선을 위해서 올 한 해를 위해서 주의 삼창부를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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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2027년에 마무리 올렸는데 주 앞에 모든 걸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살아계셔 이끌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아버지 감당하여 주시고 이렇게 수학 캠프에 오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떤 일도 잃지 않고 함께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만 온전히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인천상륙작전 팀으로 수학 캠프를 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수학 캠프를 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수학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해주시고 수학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과 바라보게 해주시고 수학 캠프를 통해서 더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간을 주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의 모든 시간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세한 능력 가운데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말씀 가운데 언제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어떤 일도 잃지 않고 함께 손을 잡고 요동하지 않게 해주시오. 주님의 권세한 능력 가운데 언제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님 앞에 언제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언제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의 권세한 능력 가운데 붙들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귀한 수학 캠프를 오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과 성령의 능력 가운데 붙들게 해주시고 또 붙들게 하시고 기도를 붙들게 해주시고 수학의 능력 가운데 언제 붙들게 해주시오. 수학의 능력 가운데 언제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수학의 능력 가운데 언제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수학을 함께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 주시고, 수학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나게 해주시고, 수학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나게 해주시고, 수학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지혜를 아버지 깊이 아버지 기울이는 은혜를 붙들어 주시고 협력한 연합 연합 가운데 어떻게 선하고 아름다운지 하나님 우리가 연합해서 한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고 아버지 회복식 캠프를 통해서 아버지 생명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인천 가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 뜨겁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 뜨겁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해주시고 어떤 현실의 삶 가운데 변하지 않게 해주시고 언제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가게 해주시고 언제 주님만 의지하게 해주시고 수학 캠프를 통해서 수학을 더 공부하게 해주시고 수학에 대한 더 자신감을 얻게 해주시고 수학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놀라운 성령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수학 캠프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수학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해주시고 수학의 캠프를 통해서 주님에 대한 더 자신감을 얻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공동체를 붙들어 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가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더 증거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붙들게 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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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을 증거하게 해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학문의 진보가 있게 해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공동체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모든 흑암의 권세를 맹파하고 파쇄하게 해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게 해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주님을 증거하게 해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주님을 증거하게 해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아버지 우리 인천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수학 캠프를 인천이 부흥하게 해주시고 비전이 부흥하게 해주시고 우리 뉴비전이 부흥하게 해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꿈을 보고 비전을 보고 아버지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언제 주님을 의지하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자신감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시와 능력 가운데 언제 붙들게 해주시고 주님의 보시와 능력 가운데 언제 붙들게 해주시고 수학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의 친구 되게 해주시고 수학 캠프를 통해서 주님의 친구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천 상륙작전팀으로 우리가 이렇게 수학 한다살 캠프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캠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관계 다시 회복하게 해주시고 우리 공동체가 말씀과 성령으로 온전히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캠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캠프생 한 사람 한 사람도 붙들어 주시고 지혜 명철 총명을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수학을 아버지 붙들고 씨름할 때 하나님 지혜 명철 주셔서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2박 3일 한다살 캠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마치는 그날까지 모든 일정 일정 가운데 주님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강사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아버지 잘 가르치게 하시고 우리 학생들이 잘 이해하고 깨닫게 하여서 수학이 재밌고 또 즐거워하는 그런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수학 캠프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